지갑 속 10,000원짜리 한 장의 가치가 매일같이 달라지는 시대. 우리는 지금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제는 1,400원이었던 1달러가 오늘은 1,500원에 육박하고 우리가 애써 모은 원화의 가치는 마치 봄날의 눈처럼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제적 격변기 속에서 우리는 그저 월급날만을 기다리며 자산 가치의 하락을 지켜만 봐야 하는 걸까요? 여기 새로운 시대의 흐름을 읽고 자신만의 생존 전략을 구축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원화에만 목매지 않습니다. 바로 달러를 버는 길, 콘텐츠 크리에이터의 세계로 뛰어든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단순히 유튜브로 돈을 버는 방법을 넘어 급변하는 세상 속에서 평범한 개인이 어떻게 경제적 주권을 지켜낼 수 있는지에 대한 깊이 있는 통찰을 나누고자 합니다. 많은 이들이 유튜버를 화려한 직업이라 생각합니다. 손쉽게 큰 돈을 버는 일종의 신흥 귀족처럼 말이죠. 하지만 그 환상 뒤에 숨겨진 현실은 처절할 만큼의 노력과 인내를 요구합니다. 저는 과거에 육체노동을 포함해 여러 일을 경험했지만 지금처럼 온몸의 에너지를 갈아 넣은 적은 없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비유가 아닙니다. 유튜브 세상은 육체 노동자보다 더 끈질기게 그리고 사무직 직장인보다 더 치밀하게 움직여야 살아남는 정글과도 같습니다. 잠을 줄여가며 최신 트렌드를 분석하고 사람들의 심리를 파고드는 콘텐츠를 기획하며 끊임없이 변화하는 알고리즘의 파도를 타야 합니다. 친구와의 약속도 개인적인 여가도 반납한 채 오직 모니터 속 세상과 씨름합니다. 이 길은 결코 쉽게 돈을 버는 길이 아닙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부어 달러라는 열매를 맺게 하는 치열한 자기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이미 유튜브는 레드오션이다. 아마 가장 많이 듣는 말일 겁니다. 맞는 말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레드오션이라는 말이 곧 기회가 없다는 뜻은 아닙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죠. 우리는 왜 아무도 찾지 않는 외딴 사막 한가운데가 아닌 이미 수많은 경쟁자들이 있는 번화가에 가게를 열고 싶어 할까요? 사람이 모이는 곳에 시장이 형성되고 시장이 있는 곳에 돈이 흐르기 때문입니다. 유튜브는 이미 수요가 검증된 거대한 시장입니다. 어떤 콘텐츠가 성공하는지, 어떤 로드맵을 따라야 하는지에 대한 수많은 데이터가 축적되어 있습니다.
아무도 가지 않은 길을 개척하는 블루오션 전략은 엄청난 자본과 천재적인 감각을 가진 극소수에게나 가능한 일입니다. 하지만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은 이미 길이 닦인 곳에서 조금 더 부지런히, 조금 더 똑똑하게 움직이면 충분히 자신만의 파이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월급만으로는 부족한 100만 원, 200만 원의 추가 소득. 그것이 바로 레드오션 속에서 우리가 찾아낼 수 있는 현실적인 기회입니다. 우리가 왜 온라인, 그리고 유튜브에 주목해야 하는지를 알려면 지금 한국의 자영업이 처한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과거처럼 길거리를 걸으며 우연히 들어간 가게에서 물건을 사는 풍경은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걷지 않습니다. 차를 몰고 목적지로 향하며 배달 플랫폼으로 소비하고 모든 것을 카드로 결제합니다. 모든 거래가 투명하게 드러나고 오프라인 공간의 유동인구는 급격히 줄었습니다. 이것은 사회구조의 근본적인 변화입니다. 사람들의 시간과 관심이 머무는 곳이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TV에서 유튜브와 넷플릭스로 완전히 옮겨왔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비싼 구독료가 부담스러워 넷플릭스 대신 유튜브로 요약된 드라마를 보는 시대입니다. 돈과 사람의 흐름이 모두 온라인으로 향하고 있는데 여전히 오프라인에서의 기회만을 고집하는 것은 시대의 흐름을 역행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제는 변호사도 의사도 유튜브를 하는 시대입니다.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함이 아닙니다. 자신의 전문성을 알리고 대중에게 친근하게 다가가기 위한 셀프 브랜딩의 가장 강력한 도구이기 때문입니다. 유튜브를 통해 벌어들이는 광고 수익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진짜 큰 가치는 나라는 사람 자체를 브랜드로 만들어 파생시키는 수많은 기회에 있습니다. 하지만 빛이 있으면 그림자도 있는 법. 외화를 벌어들이는 유튜버들은 이제 국세청의 주요 관심 대상이 되었습니다. 정권이 바뀌고 세무조사는 그 어느 때보다 까다로워졌습니다. 외화를 벌어온다는 애국적인 측면은 고려되지 않습니다. 그저 쉽게 돈 버는 연예인이라는 프레임 속에서 철저한 검증의 대상이 될 뿐입니다. 달러를 벌기 위해 쏟아부은 노력과 시간은 보이지 않고 통장에 찍힌 숫자만이 그들의 유일한 판단 기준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달러를 버는 크리에이터가 마주해야 할 또 다른 현실입니다. 그렇다면 힘들게 번 달러를 어떻게 지키고 불려나가야 할까요? 여기서 우리는 새로운 투자의 패러다임을 마주하게 됩니다. 바로 비트코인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을 거품이라 말하고 가치가 없다고 폄하합니다. 하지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마이크 가방을 400만 원에 사라고 하면 모두가 미쳤다고 할 겁니다. 하지만 명품 가방이 400만 원이라면 우리는 비싸다고는 할지언정 그 가치를 의심하지는 않습니다. 자산의 가치는 때로 가격 그 자체가 증명하기도 합니다. 비트코인이 100만 원, 700만 원 하던 시절에는 누구나 쉽게 비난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1억 원을 훌쩍 넘은 지금 그 가격은 사람들에게 무언가 있나 보다라는 인식을 심어주기 시작했습니다. 기관들은 조용히 비트코인을 매집하고 있으며 우리가 전혀 예상치 못한 순간에 폭발적인 상승을 시작할 것입니다. 투자의 본질은 남들이 외면하고 욕할 때 조용히 씨앗을 심는 것입니다. 투자의 지혜는 대중의 심리와 반대로 가는 것에서 나옵니다. 모두가 미국 주식에 열광할 때 우리는 모두가 저주하는 코스피 시장의 가능성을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군중 심리가 유독 강합니다. 과거 제사 문화를 목숨처럼 지키다가도 몇몇이 명절에 해외여행을 가기 시작하자 이제는 다 같이 제사를 외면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미국 주식 투자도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미국이 망하면 어떡하냐며 외면받았습니다. 자산시장은 언제나 대중의 예측과 다르게 흘러갑니다. 모두가 코스피는 끝났다고 저주를 퍼부을 때 어쩌면 그때가 가장 큰 기회가 숨어있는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환율 방어를 위해 혹은 다른 어떤 이유에서든 자산의 가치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강한 저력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진정한 투자자는 비관론이 극에 달했을 때 그 속에서 희망의 증거를 찾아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결론적으로 하나의 질문으로 귀결됩니다. 당신은 계속해서 가치가 하락하는 원화라는 배에 머물며 다가올 파도에 휩쓸릴 것인가, 아니면 지금부터라도 자신만의 달러라는 튼튼한 뗏목을 만들기 시작할 것인가? 그 길은 결코 쉽지 않을 것입니다. 수많은 밤을 새워야 하고 세상의 편견과 싸워야 하며 때로는 외로운 길을 걸어야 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험난한 여정의 끝에는 타인이나 국가 경제에 휘둘리지 않는 단단한 경제적 자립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세상이 어떻게 변하든 나는 내 힘으로 살아남을 수 있다는 자신감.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이 불확실성의 시대에서 얻을 수 있는 가장 값진 자산일 것입니다. 선택은 이제 당신의 몫입니다.